여러분, H모빌입니다. 지금 그 발전기 교환하고 있는데 보세요. 케이 파이브예요. 자, 이 케이 파이브인데 음, 발전기를 지금 뗐어요. 이 에어컨 콤프 위에 붙어 있죠, 이 부분에. 그래서 지금 발전기를 뗐고, 어, 그 다음에 어, 겸사겸사 뭐 엔진 미미도 교환하고 또 베어링 그 텐션 싹 다 뜯은 길에 아예 다 교환하고 있어요. 보세요. 발전기 도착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엔진 음, 미미 주문해서 어, 도착했어요. 그리고 이거 교환할 때는 또 옆에 그 오토 텐션, 텐션 베어링 교환하고요. 어, 그리고 어, 크랭크 풀리, 어, 댐퍼, 댐퍼 풀리를 아예 주문했어요. 그래서 댐퍼 풀리도 가고 세트로 가는 거죠. 벨트도 어, 주문해서 벨트도 교환하고요. 그리고 음, 아이들 베어링 있죠? 이것도 아예 주문해서 지금 다 교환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작업을 지금 하고 있는데, 어, 고객님이 이제 정품으로 아예 싹 다 교환해 달라고 하죠. 그래서 어, 이거 작업하고 또 바로 옆에는 또 다른 차가 있는데 그 차도 지금 작업해야 돼요. 어, 여러분들도 오늘 어떻게 보내고 계시나요? 어, 많은 일을 하고 있겠죠. 지금 저도 일을 하고 있어요. 아, 이렇게 일하면서 또, 어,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도 어, 하는 시간이 됐으면 여러분들도 어, 좋겠죠. 좋지 않은 사람도 있겠지만 좋게 생각해야 되겠죠. 우리가 살다 보면 어떤 그 기회가 와요. 기회가 오는데, 기회가 오면은 그거는 저절로 왔냐, 도둑질의 기회 말고요. 내가 정당히 받아야 되고, 또 내가 정당히 누군가를 도와줘야 되고, 또 내가 정당히 누군가에게 베풀어야 되는 그런, 또 아니면 값을 지불해야 되는 그런 기회가 온다고요. 그럴 때는 그냥 비굴하게 하지 말고 해줘야 돼요. 깨끗하게 해주고 또 많이, 예, 열심히 일해서 갚고 또 벌고 이렇게 하면 되는데, 그런 거 줄 거 안 주려고 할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또 정말로 막 자기는 게으름만 피고 날짜만 맞췄는데 막 돈 달라고 무조건 막 따지고 달려들고 해가지고 어, 고통 주고 막 이러는 사람들도 많이 봤어요. 그런데 결과 끝에가 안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오늘 힘들어도 내가 줘야 될 거 주고, 내가 십억을 보증서서 온갖 깨질 것이 다 깨진, 내, 내 둘레에 있는 것이 다 파괴됐던 그런 순간도 있었지만 계속 일을 해서, 어, 다 마무리 졌어요. 지금은 조용히 일만 할 수 있는 시기가 됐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일만 단순히 하고 있다는 게 얼마나 행복한가를 아시고 오늘도 힘내세요. 어, 가만히 있어도 이렇게 일감이 와서 다 가라라 하는 게 아니에요. 평소 자기가 열심히 했었어야 돼요. 그래야 믿어주고 신뢰감이 되고 고객이 믿어주고 이렇게 하는 거지. 계속 그 뱀 눈 뜨고 뱀 대가리 마냥 고개가 움직인다거나 혀가 날름날름 거리면서 고객에게 무리한 요구만 한다면 절대 그 길지가 않아요. 잠깐은 벌어요. 근데 오래도록 벌지 못합니다. 꾸준하게 벌기 위해선 서로가 서로를 아끼고 사랑해 줘야 돼요. 그리고 어 일단 업주들이 많이 생겨서 일자리가 늘어나야 돼요. 자꾸 그 사업하는 사람이 줄어들고 또 그러면 결국에는 일자리가 더 없어서 모두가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사업하는 사람도 불쌍한 사람이고 또 일하는 사람도 우리도 불쌍한 사람이다. 그 대신 벌리지도 않는데 다 요구만 자꾸 하는 그런 그 민주노총 이런 데는 조금 열심히 업체를 벌어주고 또 자기들도 국민을 위해서 조금 덜 가져가지고 덜 가져가고 이렇게 가지고 그 회사도 살리고 하는 그런 단체가 돼야지, 무조건 투쟁만 하고 무조건 더 받아야 된다, 강압 또 어떤 것만 안 되는 것만 자꾸 주입시키고 새로운 사람을 또 가입해가 하게 만들어 가지고 또 그 사람한테 업주 욕만 계속 하는 것만 가르치고 눈빛마저 달라지게 만들면 안 돼요. 사람이 선량하게 열심히 땀 흘리는 데서 어, 보람을 찾고 또 기쁨을 찾는 그런 사람들로 거듭나는 단체가 돼야지, 정말 국민을 위하는 단체도 아니고 급여만, 군산사태 봤잖아요. 급여만 자꾸 달라고 하는 그런 단체가 돼서는 절대 안 되는 거죠. 여러분들도 마음속에 어, 복이 아무리 많아도 심보가 나쁘면 되질 않습니다. 심보를 좋게 쓰고 또 좋은 일을 어, 많이 만들어서 어, 여러분들도 살도록 하세요. 그러면 자손도 복받고 모두가 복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당신으로 인해서 나라가 복받고, 당신으로 인해서 기업이 복받고, 당신으로 인해서 가정이 복, 복받고, 당신으로 인해서 회사 동료가 복받는다면 당신은 훌륭한 사람입니다. 아시겠죠? 꼭 그런 사람이 되십시오.
오늘도 어, 많은 거 여러분들과 또 보여줄게요. 어, 다음 영상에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